10월 31일 오늘의 국방단신 전해드립니다. 국방부가 세계 4대 방산 수출국 진입을 목표로 조직을 보강했습니다. 국방부는 자율기구제를 활용해 방위산업 수출기획과와 국방AI센터 추진팀을 31일부로 신설합니다. 방위산업 수출기획과는 범정부 차원의 방산 수출을 주도하는 컨트롤타워의 역할을 하고 국방AI센터 추진팀은 센터 창설에 필요한 법령과 제도, 인프라 구축을 담당할 계획입니다. 방위사업청이 지난 27일 한국항공우주산업과 4,400억 원 규모의 상륙공격헬기 체계개발 사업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상륙공격헬기는 수리온을 상륙기동형으로 만든 마린온에 공대공 무장을 더한 헬기로 2026년까지 국내 연구개발을 완료할 예정입니다. 국방부 유해발굴감식단이 지난 28일 2020년 5월 강원도 가라피대에서 발굴된 유해의 신원을 국군 3사단 소속으로 참전했던 고 장기수 일병으로 확인했습니다. 유해 발굴 사업이 시작된 이후 198번째 신원이 확인된 전사자로 국유단은 다음 달 3일 호국의 영웅 귀환 행사를 거행할 예정입니다.